하나님 말씀 요엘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오늘은 십이월 이십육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요엘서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구약성경 천이백칠십일 쪽입니다. 구약성경 천이백칠십일 쪽 요엘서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주께서 혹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내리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지 아니하실는지 누가 알겠느냐. 너희는 시온에서 나팔을 불어 거룩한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라. 백성을 모아 그 모임을 거룩하게 하고 장로들을 모으며 어린이와 젖먹는 자를 모으며 신랑을 그 방에서 나오게 하며 신부도 그 신방에서 나오게 하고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은 낭실과 제단 사이에서 울며 이르기를 여호와여 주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소서. 주의 기업을 욕되게 하여 나라들로 그들을 관하지 못하게 하옵소서. 어찌하여 이방인으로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시나이까 할지어다. 아멘. 다시 요엘서로 돌아오고 이번 연말까지 요엘서를 묵상하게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 이제라도 마음을 다해 한 주님께 돌아오라고 촉구하는 내용입니다. 옷이 아니라 마음을 찢으며 주의 자비와 은혜를 기대하고 오라고 권고합니다. 하나님은 은혜가 크셔서 뜻을 돌이키시고 또 일상이 회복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나팔을 불어 거룩한 금식일을 정하고 모든 백성들을 다 소집하여 성회로 모여 회개하라고 촉구하는 내용이 오늘 내용이 되겠습니다. 오늘 질문은 회개는 어떻게 해야 바르게 하는 것인가? 회개는 어떻게 해야 바르게 하는 것인가? 이것이 오늘 질문입니다. 먼저 십이 절 말씀처럼 즉시 마음을 찢으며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이제라도 금식하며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해 자신에게로 돌아오라고 촉구합니다.
이제라도 돌아오라는 것은 이미 심판이 예고되어 있으니 자포자기하지 말고 지금이라도 즉각 돌아오라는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의 진심은 심판을 받아 모두 멸망하는 데 있지 않습니다. 그럴 거면은 그냥 예고 없이 심판을 하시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경고하시는 이유는 기회를 주려는 것입니다. 회개하고 살 길을 찾으라는 데 더 목적이 있는 것이죠. 그리고 회개할 때는 십삼 절에 있는 말씀대로 옷이 아니라 마음을 찢고 하나님께 가야 될 줄 압니다. 이 말은 옷이라는 것은 겉으로, 겉으로 형식적으로 회개를 무슨 쇼나 이벤트처럼 신용하지 말라는 것이죠. 다 뭐 그렇게 취급할 것은 아니지만 뭐 막 지도자들이 회개를 하는데 막 회초리를 들고 제가 잘못했습니다라고 막 기자들 보는 앞에서 자신의 뭐 종아리를 치고 막 이렇게 하는 거 저는 왠지, 왠지 모르겠지만 물론 그 진심성을 의심하고 싶지는 않지만 그냥 제 느낌에는 쇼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왠지 진정성이 없어 보여요. 하나님께서 오늘 얘기하려는 것은 옷이라는 것은 무슨 회개를 그 무슨 이벤트처럼 하는 거, 그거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진심을 진심으로 마음을 찢으라는 얘기는 진심을 진심으로 하나님께 오라는 것, 진정성을 가지고 오라는 것이죠. 그리고 회개의 핵심과 본질은 자신이 가던 길을 돌이키는 겁니다. 돌이켜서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을 회개의 본질이라고 말하죠. 탕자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돌이켜서 아버지 집으로 향했습니다. 이게 회개의 본질이에요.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늦은 회개란 없습니다. 그리고 중심을 보시는 그 하나님께 거칠애로 마지못해 회개하는 것을 구별하지 못할 뿐이 아님을 기억하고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또 자신의 마음대로 살려고 했던, 살아왔던 그 모든 삶을 청산하고 이제 하나님 품에 안기는 것이, 돌아가는 것이 진정으로 회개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십사 절 말씀 두 번째입니다. 십사 절 말씀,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하심을 믿고 나아가야 합니다. 회개는, 회개라는 행위가 공로는 아니에요. 회개했으니까 용서해 주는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하면 정말 곤란, 또 하나의 공로가 되는 것이죠. 어, 사죄를 받고 또 하나님께 용서를 받는 것은 철저하게 어디에 근거하는가? 우리의 회개라는 공로에 근거하지 않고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에 근거하는 줄로 믿습니다. 물론 옷이 아니라 마음을 찢으며 금식하고 부르짖어 간절히 회개해야 되는 것은 우리 몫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자동으로 용서를 받고 그렇게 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그렇게 해주는 건 아니에요.
십사 절의 말씀 보면 주께서 혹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복을 내려주실지 누가 알겠느냐라고 말하는 것이잖아요. 혹시라는 말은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그 뜻이잖아요. 그러나 요엘 선지자는 하나님의 성품을 다시 한번 언급하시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라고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 말은 우리가 회개하고 용서를 구했기 때문에 용서해 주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성품이 그렇다는 거예요. 은혜가 풍성하시고 자비로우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애가 크신 그분 때문에 우리가 용서를 받는 것이지, 우리가 회개를 했기 때문에 그 행위 때문에 용서를 하는 것은 아니라는 뜻이에요. 진정으로 회개하면 재앙을 내리시려던 그 마음과 뜻을 돌이키셔서 복을 내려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이런 하나님의 성품을 믿고 신뢰하고 믿음으로 나아가 용서를 구하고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은혜와 자비를 베푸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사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얘기하면 회개하지 않는다면 이거는 용서도 사죄도 없다라는 것을 뜻하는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회개는 필요합니다. 그러나 회개했다고 용서가 되는 것은 아니고 하나님의 성품 때문에 우리가 용서받는 것 늘 잊지 말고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 십육 절 말씀이에요. 모든 백성들이 전부 회개에 동참해야 된다는 것을 보여줘요. 하나님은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오늘 시온에서 나팔을 불라고 했죠. 나팔을 불어라 이런 표현을 쓰고 있어요. 십오 절에 그런 표현이 나오는데, 그리고 거룩한 금식일을 확정하고 언제 모든 백성들이 금식할 것을 확정하고 성회, 성회로, 성회라는 거룩한 집회, 거룩한 모임, 집회 이걸 말하는 거예요. 모든 백성을 성전으로 소집하라고 명령을 합니다. 성회는 언제 모이는 것이죠? 어, 이 삼 대 절기, 절기 때 명절이라고 보통 유월절, 또 초실절, 수장절 뭐 이런 명절과 아, 또 뭐 왕의 취임이나 뭐 제사장의 취임이나 이런 것이나 아니면 뭐 국가적인 큰 위기 상황 뭐 이럴 때 모이는데, 지금은 언제 모이는 거죠? 위기 상황이기 때문에 예, 모든 백성들이 예, 성전에 모여, 모이는 것이죠. 모여서 뭐 합니까? 어, 제사장의 주도로 회개 기도하는 것이죠.
근데 보통 어른들 남자 위주로 모였죠. 근데 이번에는 정말로 심각하다라는 게 느껴지는 게 뭐죠? 요엘이, 요엘 선지자가 모든 백성들이 모이라고. 여기서 모든 백성이라고 말하는 것은 심지어 십육 절에 보세요. 장로들을 모으면, 장로들은 뭐 당연히 지도자니까 모아야 되는데 알겠는데, 그 뒤에 어린이, 젖 먹는 자, 신랑, 신부까지도 전부 다 뭐하라고 말합니까? 다 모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젖 먹는 아이면 어린아이고 뭐 천지분간을 못 하잖아요, 아직. 우리로 치면 신이나 같은 어린이들. 이제 뭐 엄마 젖 먹고 뭐 어버버거리는 그런 어린이까지도 다 나오라고 말하는 것은 이게 하나님 앞에 얼마나 심각한 죄이고 이게 하나님 앞에 얼마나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께 회개를 하고 한마음이 되어야 되는지를 보여주는 사건이에요. 왜 근데 신랑 신부 얘기를 합니까? 신혼인 때는 신랑은 군복무도 면제해 줬어요. 그게 이스라엘 법이에요. 근데 신랑도 방에 신방에서 나오고 신부도 나오란 얘기는 이 지금 사태가 어떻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얼마나 심각한 위기고 상황이 엄중한가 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또 하나는 회개할 때 일부만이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백성들이 함께 해야 된다라고 말하는 것을 강조하려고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래요. 하나님이 재앙을 내리시면 그 누구라도 자유로울 자가, 피해갈 자가 어디 있겠습니까? 신부, 신랑이라고 피해갑니까? 어린아이라고 피해가겠습니까? 하나님이 이 무서운 재앙을 내리시면 모두 다 죽는 건 마찬가지인데, 회개는 개인이 해야 될 때도 물론 있어요. 그렇지만 이렇게 국가적 위기 앞에서는 모든 백성들이 모여 함께 모여서 공동체적으로 해야 할 때가 있는 줄도 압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마음과 뜻을 합쳐 진심을 다해 모두 함께 기도할 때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레마의 말씀이 십칠 절 말씀, 십칠 절 말씀. 여호와여, 주의 백성을 불쌍히 여겨 주소서. 주의 기업을 욕되게 하여 나라들로 그들을 관할하지 못하게 하옵소서. 어찌하여 이방인들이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겠나이까. 이 말은 백성들이 성회로 모였을 때 제사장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기도 인도하는 내용이에요. 무조건 용서해 주셔야 할 이유는 없죠. 근데 뭐라고 기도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다만 하나님 저희들을 뭐 여겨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달라고, 불쌍히 여겨달라고 간구해야 돼요.
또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들이 하나님 나라를 장악하고 통치하지 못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그들 입에서 하나님이 도대체 어디 있느냐라고 우리뿐만 아니라 하나님까지도 조롱하며 욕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간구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이 기도가 참 우리에게 중요해요. 우리도 하나님 앞에 우리가 잘못했죠. 우리가 잘못 살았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하나님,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이 다 차지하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저희 때문에 하나님이 욕먹도록, 욕 돌아가도록, 하나님이 어디 있냐고, 네가 믿는 하나님 도대체 어디 있느냐라는 조롱 소리가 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저희를 불쌍히 여기셔서, 긍휼히 여기셔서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되돌아가겠습니다. 오늘 회개는 어떻게 해야 바르게 하는 것입니까? 마음을 찢고, 옷이 아니라 마음을 찢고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 바로 즉시 돌아가는 것, 이것이 회개인 줄로 압니다. 두 번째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하심을 믿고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 어떻게 됩니까? 혼자가 아니라 모든 백성들이 전부 회개에 동참하며 함께 하나님께 회개할 때 용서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붙들고 기도하기 전에 육백칠십삼 장 찬양집 육백칠십삼 장 기도하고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찬양집 육백칠십삼 장 나의 마음을 정금과 같이 정결케 하소서. 나의 마음을 나의 마음을 정금과 같이 정결케 하소서. 나의 마음을 정금과 같이 하소서. 내 영혼에 한 소망 있으니 주님과 같이 거룩하게 하소서. 나의 삶을 드리니 거룩하게 하소서. 주님 나를 받으소서. 나를 받으소서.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한 태도로 옷이 아니라 마음을 찢으며 주님 앞에 나아가 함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할 때 은혜롭고 자비롭고 사랑이 풍성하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온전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삶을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회개하는 삶 되게 해달라고 주여 외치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나의 마음을 정금과 같이 정결케 하소서. 나의 마음을 정금과 같이 하소서. 내 영혼에 한 소망 있으니 주님과 같이 거룩하게 하소서. 나의 삶을 드리니 거룩하게 하소서. 주님 나를 받으소서. 나를 받으소서. 하나님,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를 수 있음을 알게 하시고 이렇게 알려주시는 이유는 이제라도 회개하여 하나님께 돌아가 망하지 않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본심 때문임을 잘 압니다. 시늉이 아니라 진심으로 진정성을 가지고 회개하게 하여 주시고 옷이 아니라 마음을 찢으며 하나님께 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와 자비가 풍성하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신 하나님을 믿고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누구만의 문제가 아니라 저희 모두의 허물과 죄악 때문이오니 저희 모두가 함께 모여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며 회개할 때 하늘에서 들으시고 이 모든 죄를 용서하시며 정결케 하시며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기를 원합니다. 간구하는 기도마다 응답하여 주시고 한 해가 저물어 가는데 마무리할 것, 정리할 것 다 마무리하고 새해를 맞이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소망을 가지고 새해를 맞이할 수 있도록 한 해를 잘 마무리하게 하여 주시고, 기도조차 못하는 연약한 자들을 대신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 그 기도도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이 그들에게도 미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기쁜 마음으로 주님 몸된 교회를 잘 섬겨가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죽어가는 영혼들, 연약한 영혼들을 돌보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기를 축복합니다. 네, 충분히 기도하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